안녕하세요, 공태현TV 태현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영상 시작! 이 영상은 시청 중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침샘이 과다 분출될 수도 있고 그로 인해 다소 본인 스스로가 민망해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 시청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민주와 테스트가 있었는데 조졌어요. <laughs> 표정. 그래서 감자탕 조지러 왔어요.
감자탕을 조지러. 아, 갑자기 스트레스 받네.
<laughs>
아,
그럴 수 있지 뭐.
드라이버 박살 낼 뻔했어.
그냥 드라이버가 잘못하진 않았잖아. 사면사리. <laughs> 사면사리는 달려줘야. 오케이. 어떻나요?
야, 야,
이야. 어떤가요?
야, 야, 기가 막히다. 야, 뭐냐 이거?
<laughs>
이런 요망한 것.
일단 일면사리. 원래 시작과 동시에 라면 하나 싹 부시고 시작을 해야 되는 거고.
야, 이 장인이 한 땀 한 땀 아주 그냥 기똥차게 끓이셨네.
잘 먹겠습니다. 그니까 맛있다.
야, 진짜 맛있다. 또 합니다.
예예예.
아직 시작도 안 했지만 기봉지.
그쵸. 이봉째죠. 이면사리 익을 때쯤에 육수 추가 국룰 아닌가요?
그거 쌈이죠.
오케이.
그거 국물이지.
좋습니다.
근데 이면사리 때가 제일 맛있어, 면이.
이면사리가 좀 제일 맛있지.
국물이 존나 쫄아들어 있는 상태에서 있기 때문에.
그치. 면 컨트롤 살짝 해주고. 오케이. 요즘 장마철에 그 침수 많이 되는데 이 면도 침수 딱 시켜주고. 요거 거슬리죠. 요거 딱 넣어주고 불 살짝 올려주고.
진짜. 야, 너 좀 더 먹어라.
먹어라 먹어라. 예, 양념 스며든 거 봐.
야, 씨. 너무 많아.
으아. Yes, yes.
야, 국물 딸려 올라오는 거 봐라.
<laughs>
이게 찐땡이지.
여러분 이제 이면사리는 육수 싹 추가해가지고 한 번에 투하하는 그거 국룰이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감자 하나 으깨가지고 하는 거 뭔 느낌인지 알죠?
좋은 생각이지. 아주 좋은 생각이지.
국물에 이게 밀도를 높여줘야 한다고. 뭔지 알지? 육수 추가를 했을 때 약간 국물이 많아지는 그런 느낌인데 이러면서 밀도 약간 올려주고.
감자의 전분 성분을 이용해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약간 그 꾸덕꾸덕한 국물이 되었을 때.
오케이. 육수 좀 더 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요렇게 이제 육수 추가해서 팔팔 요렇게 이제 약간 졸여질 때쯤, 그 뭔지 알지?
음,
바로 넣으면 안 되고 약간 요렇게 끓으면서 졸여질 때 면을 싹 넣고 싹 넣고. 이때 중요한 거, 면을 부시면 안 된다는 거지.
그렇지.
뭔지 알지?
당연한 거지. 국룰이거든, 진짜로.
그치. 난 그냥 라면 먹을 때도 면을 부셔서 안 넣고.
나도 절대 안 넣어. 그거는 라면에 대한 신성한 라면에 대한 모독이야. 라면을 부숴 넣는다는 거는 일단 면의 길이가 짧아지잖아.
그치, 그치.
그러면은 라면을 먹는 그 면치기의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말도 안 되는 거지.
<laughs> 그치, 그치. <laughs>
그런 사람이 이제 좀 못 배운 사람들.
아, 못 배운 사람들.
라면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할 필요가 있는 사람들이야.
그치, 그치. 아, 요런 거 좋아, 요런 거. 아, 좋아요. 아, 야, 이거, 요거. 요거 탱글탱글한 거. 절대 불을 줄이면 안 됩니다. 여기서. 뭔 말인지 아시죠?
그건 맞지. 세상에 라면은 그 어떤 방식으로도 먹을 수 있는 세상 가장 단연컨대 완벽한 식품이지.
<laughs> 아, 그치.
차갑게 먹어도 맛있고, 뜨겁게 먹어도 맛있고, 생으로 먹어도 맛있고, 튀겨도 맛있고, 구워도 맛있고, 심지어 불어도 맛있어.
아, 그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얘는 진짜로
내가 저번 영상에서 오뚜기 농심 요런 사람, 삼양 요런 사람들한테 되게 감사 인사만 남겼거든. <laughs>
그럴만해. 라면을 만든 사람은 노벨 평화상을 받아야 돼.
지금 정도 어떻습니까? 지금 이제 거의 다 익어가는 거의.
아, 완벽하지. 딱 이렇게 휘저었을 때 형태가 싹 사라지는 이 아름다운 순간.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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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이 순간이 딱 가장 맛있을.
오케이, 오케이. 이때 불 줄여야 됩니까? 혹시?
예, 불 줄여야죠, 무조건.
불 줄여야죠. 불 살짝 줄이고 이제 먹으면 되는 겁니까?
예, 드시면 됩니다.
나이스.
알단테 상태.
어?
면이 가장 맛있는 알단테 상태라고.
알단테 상태는 뭐야? <laughs>
아, 원래 진짜로 있는 용어입니다.
아, 진짜? 알단테 상태?
알단테라고 그 파스타 면이 이제 심지만 조금 살짝 덜 익은?
어.
그게 이제 면이 가장 맛있는 상태인데.
알단테 상태. 여기 김치 하나 올려주는 거 당연한 거고.
아, 참 이 라면은 어쩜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지? 와. 아, 와. 아, 눈물 나.
너무 맛있어서?
아, 어머니의 손맛이야. 아, 엄마 그립다.
엄마 그립다. 엄마.
라면을 먹기 위해 해장국을 시켰네.
어느 정도 바닥을 보였거든요, 오늘.
이 정도면 뭐 우리가 감자탕을 이겼다고 볼 수 있는, 감자탕이 아니죠. 라면을 이겼다고 볼 수 있는.
자, 컨디션 좋으면은
둘이서 10봉 가는 건데.
그치. 열면살이 가능하거든요.
컨디션이 살짝 차를 잘 못 참아요. 기분이 안 좋은 관계로.
그치. 그치. 기분이 안 좋아서 사면살이만 하는 걸로.
열받았으면.
이 남은 잔해들.